안녕하세요.
되는 거 아닙니까?
예?
가로로 해야 되는 겁니까? 세로로 해야 됩니까?
왜 이렇게 가로로 안 돼 있어요, 지금?
가로로. 세로로 돼 있어.
아, 그래요?
네.
그럼 이렇게 가지 뭐. 이렇게 이렇게 할까?
네, 그렇게 가야죠. 네, 됐습니다.
네.
지금 됐습니다.
<laughs>
시작하시면 됩니다.
예, 예.
잘 다녀오십시오.
예.
손도 한번 흔들어주고 이렇게.
예, 여기 지금 라이브 합니다. 라이브 하니까.
돌아갔는데.
유튜브 라이브 합니다.
출발하겠습니다.
네.
선생님 설명 좀 잘 부탁드릴게요.
오른쪽으로 보이는 거죠? 텅텅 비죠?
예, 오른쪽에 제가 있어요.
아까 찍히고 있습니다.
나중에도 제가 오른쪽에 있을 거예요.
아, 그러면 어디로 비춰야 잘 보이노?
오른쪽, 오른쪽.
요 정도?
네, 그 정도, 그 정도, 그 정도.
오케이.
네. 설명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라이브 하거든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여기 바다의 소리 해파부산입니다. 지금 우리 부산 안마수련원 52기, 53기 가을 소풍을 온 자리인데요. 앞자리에는 뚱하신 이동준 씨, 그리고 <laughs> 한번 얼굴 비춰볼까요? 인터뷰 한번 하시죠. 오늘 소풍 온 소감이 어떻습니까? 말을 안 하시네. 우리 말 잘하시는 우리 <laughs> 이름 까먹다. 진호 씨. <laughs>
이름 까먹은 사람이랑 얘기 안 해.
예? 말씀 한마디 하시죠. 소감이 어떻습니까? 예, 오늘
그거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좋은이란 말을 좀 디테일하게 할 수는 없을까요?
행복한?
행복한? 또 해피.
해피한.
알겠습니다. 지금 또 안전 운행하시고 있는 우리 진주 수목원의 우리 부비열차 기사님한테 박수 부탁합니다. 짝짝짝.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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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설명 잘 부탁드리고요.
네. 그리고 이제 여기 첫 번째 보이는 꽃이 그지 왼쪽에
예.
왼쪽에 꽃이 있어요?
여기 피어 있는데요.
아, 네.
이거는 금화규. 예, 그 꽃잎은 차로도 끓여 먹고 열매는 이제 기름을 짜서
예.
네.
먹으면은 복용하면 그게 뭐 콜라겐 그게 많답니다. 금화규. 예.
예, 예.
금화규라는 나무랍니다.
예, 지금 뭐 유튜브에 직접 또 접속하셔갖고 해파부산 시청하셔도 됩니다. 진호 씨.
네.
해파부산 들어가갖고 시청 좀 하세요.
통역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수목원은 경남 수목원은 이제 얼추 40년 정도 돼 갑니다.
예, 얼추 40, 얼주가 얼어 죽어도 아메리카노.
예. 그래갖고 이제 크기는 얼추 약 30만 평.
30만 평.
그리고 식물 종류는 3,600종이 있습니다.
와.
식물 종류는 3,600종이랍니다. 네.
그래서 밖에서 이렇게 볼 수 없는 귀한 나무들이 많이 여기 있습니다.
예, 예. 아.
톡백 사용.
나무들이 많이 좋아합니다.
메인 화면. 활성화하려면 두 번 탭하세요. 라벨 사용 가능. 세 손가락으로 탭 동작을 사용하여 봅니다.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 꽃이 있지, 저거는 꽃무릇이라는 꽃입니다.
감지됨. 텍스트. 플러스.
네, 모르시랍니다. 오른쪽에 꽃이 있는데 역방향으로 가시는 분은 왼쪽이 되겠죠.
우리 김성철 교수님은 보고 이야기하십니까? 따라 하십니까?
아닙니다. 지금 따라하고 있습니다. 제가 전달 이렇게.
예.
창문이 없어서 너무 좋습니다.
네.
그래서 수목원에는 뭐 사시사철 꽃들이 한 열흘 간격으로 이거 피고 또 다음 꽃이 피고 지고 또 다른 꽃이 피고 지고 1년 내내 그렇습니다.
아, 그렇구나.
야, 바람이 지기네.
예. 바람이 죽인다는 말은 어떤 모습일까요?
아, 상큼하고 너무 좋습니다.
아니, 죽인다는 말은 죽인다는 말하고 연통했는데 누가 한 명 죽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네, 오른쪽에 연못에는 이제 수련입니다. 수련.
수련, 연꽃, 연꽃. 천년의 사랑. 천년의 사랑, 연꽃. 지금 연꽃이 비춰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통역, 네, 좀 미숙해서 죄송합니다.
우리 연꽃만 떴습니다.
수련 꽃이 피가 있고, 그지?
예.
저 있는 것 같아요.
흰색, 노란색.
네.
영상 속에 우리 또 열차, 부비 열차, 긴 열차들 쭉 한번 손 한번 손 들어주세요. 손 들어주세요. 얼굴 나타내기 싫은 분들은 고개 숙이고. <laughs>
지금 나무 그늘 속에 저기 빨갛게 꽃이 피어 있지요?
네.
그거는 전부 다 아까서부터 꽃무릇이지. 전부 다 이게 지금 추석 전에, 열흘 전에 저기 꽃이 피기 시작합니다.
예. 그렇구나.
해마다 그렇습니다.
나무 밑에, 나무 밑에 꽃이.
그래서 여기는 나무가 오래돼서 키가 도 크고 그늘이 많습니다. 여름에도 시원하게.
예.
공기가 너무 좋습니다.
이거 타고 바로 수련원 갑시다. 예, 소고기 드시지 말고.
거기까지 이런 길입니까?
아, 그건 저 잘 모르겠습니다.
이런 길이면
제가 해설 내드리겠습니다.
한 며칠 걸리겠네요.
두 분 데이트 하시는 거예요?
아니, 포크레인 기사 안 해봤어요. 그 포크레인 타고 뭐 강원도도 가고 그런다.
기사님 해설 너무 잘하시네요.
그래갖고 이제 여기 좌측에 있는 나무가 예.
예. 좌측.
물고기 기절시키는 나무예요.
물고기 기절시키는 나무랍니다.
이 향기가 어떤 향기죠?
말리향.
천리향.
천리향 아니고
천리향입니까?
아, 지금 향기 나는 건 아마 그
네, 지금
아카시아.
목서 같은데요. 목서.
목서.
청량 백량은 지금 저 시기가 아니고.
예.
<laughs>
목서, 금목서, 은목서.
은리향. 아, 금목서, 은목서, 동목서.
아직 꽃은 제가 확인을 못했어요. 아마 금목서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깎아보면 냄새 억수 날 건데, 예.
네, 지금 많이 나네요.
예, 정말 아카시아 같다.
이제 향기 말고 나무 이거는 물고기 기절시키는 나무인데 이파리 열매를 꼭꼭 찍어서 물에 풀어놓으면은 물고기가 기절을 해서
아,
둥둥둥 뜹니다. 옛날에는 그래 예, 많이 잡았답니다.
그래 낚시했구나.
좀 꺾어 갈까요?
예,
바닷가 생선도 그렇습니까? 기절합니까?
그거는 너무 커서 예. 되겠습니다. 조금만 이제 계곡.
연못.
연꽃 있는 연못 한번 오를 수 있겠네. 이게 잘 모르겠어요.
줌 각도 괜찮습니까, 동준씨?
아, 이게 지금 낙엽이 밟히는 소리입니다.
이게요?
자, 아무 때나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참고로. 근데 그런 것 같습니다, 느낌에.
돼지 석상이에요, 돼지.
돼지 석상 뭐 여기 콩지 팥지.
뭐 콩쥐 팥쥐 인형이 많대요.
예.
공작새.
지금 오른쪽에는 사자가 한 마리 있습니다.
예?
예.
어디 있어요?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 또 나무가 있어요.
예.
저는 다 아시는 나무인데 예. 사리나무.
사리나무.
사리나무. 사리나무.
옛날에 가늘은 거 저런 거는 그 빗자루 만들고 뭐
아, 채 아들 팰 때 쓰던 거.
예. <laughs> 해초리야.
예, 해초리를 많이 썼죠.
살 때.
특히 동준씨 같은 사람 오줌 싸면 많이 맞았지.
그래서 이제 저거는 싸리 나무가 종류는 몇십 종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 특성이 똑같은 게 하나 있습니다. 그게 이제 불을 떼면은 연기가 안 나요.
사리나무라면 연기가 안 나구나. 따타타타.
그래서 예전에 이제 그 산속에 몰래 숨어 사는 사람들, 북한의 무장 공비들, 또 간첩, 우리나라 수색하는 군인들 있지요.
예.
그런 사람들은 산에서 이제 이 나무로 밥을 해 먹었어요.
들키지 말라고.
예, 안 들킨다고. 연기가 안 나게. 그래가지고 이제 불 떼면은 끝에서 김이 뽀글뽀글 남시로 그 물이 나오거든요.
네.
그거로 이제 옛날에는 그 약이 귀할 때 그 피부병, 거품이 뽀글뽀글 나온다면 그 진이 그지. 피부병에 좋답니다. 네. 그래 또 출발합니다.
네.
여기는 이제 왼쪽에는 잔디밭이 있고 어린이
라벨이 지정되지 않음. 라벨이 지정되지 않음.
최근 앱,
놀이터가 많이 있고 그렇습니다.
최근 앱.
유튜브, 전화, 유튜브, 고급 옵션, 프리즘 리브.
메인 화면. 활성화하려면 두 번 탭하세요. 라벨이 지정되지 않음. 라벨이 지정되지 않음. 페이지, 목록.
자, 이제 여기서
라벨이 지정되지 않음.
좌측은 이제 메타세콰이어 나무, 키 큰 나무 있지요.
활성화하려면 두 번. 라벨이 지정되지 않음. 활성화하려면 두 번 탭하세요.
예.
메타세콰이어.
메타세쿼이아 진짜 멋지지.
그리고 우리가 이제 올라가는 길에 양옆에 이 나무는 미국 풍나무인데, 그죠?
아, 단풍나무.
단풍이 11월 달 되면 너무 잘 좋습니다.
11월 달에 한번 더 와야 되겠다.
11월 달 또 한번 있어.
예.
단풍나무는 야구 배타로도 많이 쓰고, 야구 바타로도 많이 쓰고, 그 다음에 기타, 렉 만들 때도 많이 쓰고, 메이플.
메이플 같은 나무인갑죠. 메이플.
예, 그,
카나다 단풍.
그래서 엄청난 나무.
유럽 단풍 있지. 캐나다 단풍 비슷하게 그렇습니다.
네, 예.
제가 아는 건 이거밖에 없습니다.
그 제대로 돌고 있는 거 맞아요.
다음에는 제가 대풍으로 한번 모시겠습니다.
예, 똑바로
소풍으로.
지금 몇 시간 간 거예요? 시간 표시되죠.
11분 48초.
어?
중풍은 좀 얼마나 그렇지
11분 48초.
어.
않습니까? <laughs> 중풍은 뇌졸중.
야, 우리 오늘 우리 열차 가을 엽처럼
그래가 이제 오른 첫째 우리에 있는 게 이제 인도 공작새.
인도 공작새랍니다. 상상하세요. 안 보이는 분은.
안 보입니다. 여기서는 안 보입니다.
그래가 이제 쑥놈 한 마리, 암컷 세 마리 요래 있어요.
오, 순놈 한 마리, 암컷 세 마리.
그 작년에 이제 그 암컷이, 예, 작년에 알을 7, 8개 낳았어요.
순놈이 펼치잖아. 야,
그래갖고 한 25일을 넘게 품어가 있더만은 그 중에 한 개가, 한 마리만 자연 부화에 성공을 했어요.
예. 아이고야. 나머지는 예, 죽었어요.
예, 아쉽게도 실패를 했습니다.
아이고, 안타까워라.
그래, 여기 이제 자기 품은 엄마하고 이제 같이 살고 있고, 수컷은 지금 꼬리가 하나도 없어요.
다 빠졌네.
예, 빠졌어요. 왜냐?
암놈이 세 명이 있다 보니 막 힘 빠질 뿐네.
<laughs>
예. 수컷이 그 확 날개 피는 거 아닙니까? 그죠? 암놈은 모양새가 안 좋다던데.
예, 예, 예. 그런데 저기 해마다 아십니까? 6월달 장마철부터 꼬리가 빠지더라고요.
죽을 때가 다 됐나.
아니, 그게 이제 지가 일부러 빼고 털갈이를 겨울 내내 해서 4월달에 거기가 번식기.
예. 아, 그럼 암놈이 세 명이라서 그런가 보다, 그러면.
예, 번식기라 그때를 위해서 털을 빼고 다시 길려요.
그렇구나.
보기 좋은 색깔로 새로 길려서 4월달부터 6월달까지 꼬리를 펼칩니다.
아, 꼭, 이제, 멋있는 모습 보려면 6월에서 7월 사이네요, 그죠?
예, 4월부터.
아, 4월부터.
암놈이 세 마리라서 세 마리하고 다 하진 않을걸요.
그거는 모르지, 뭐.
새는 원래 1일 1.
예, 그 공작새가 그거 뭐라 합니까, 그거.
아, 진짜. 예. 1부 1체제.
예, 일부 일초.
예.
와, 공작새는 1부 2체제랍니다.
예.
나는 1부 3체제인 줄 알았네.
네, 세 마리.
오늘 상식 많이 배우고 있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여기 두 번째 우리에
예.
당나귀가 네 마리가 살고 있습니다.
오, 당나귀.
아, 보인다. 당나귀.
예, 그래가 흰 당나귀가 암컷인데, 이름이 당순이입니다.
비치고 있어요. 요거, 화면.
당순이.
당순이.
예.
당돌이하고 당순이.
아, 맞습니다.
흰색, 까만색.
아, 당.
당돌이는 저거 당순이 신랑.
무슨하고. 당돌이.
예, 당돌이고.
화면에 세 명 보입니다.
당순이가 새끼를 가졌는데, 예, 작년 12월 달에 새끼 놓고 그거로 이제 다른 데로 분양 보내고 또 새끼를 가졌는데 이번 겨울 아니면 내년 봄에 새끼를 낳는다 하는데 12개월 품어가 있답니다.
오, 사람보다 더 기네.
예, 그래서
근데 당나귀가 정력이 세다면서요?
모르겠어요.
크기가 조랑말 크기인데.
<laughs> 근데 옛날에 얘가 뭐 우리가 친숙한 그런 동물이지.
예.
짐도 싣고 나르고.
예.
근데 저 이제 새끼 낳으면은 1시간 안에 바로 일어선답니다.
오,
소화력.
그래야 젖을 물고,
오,
이제 어느 정도 크면은 한 1년 좀 넘어가면은 새끼 한 마리가 300만 원.
오,
오, 비싸다.
조랑말보다 다리가 기네.
또 이제 다른 거를 비유하면은 사자 새끼 있지.
크기는 비슷한데,
예, 예, 예.
그거는 저 6, 700만 원 하고요.
조랑말하고 크기는 비슷한데, 다리가 길어.
음.
사자가 700이고 저 호랑이는 3천만 원 합니다.
와, 호랑이 30만 원.
의외로 코끼리가 싸던데. 코끼리 한 40만 원.
나중에 600만 원,
코끼리가 의외로 싸.
당나귀 400만 원.
400만 원, 600만 원.
그래서 동물원은 밑으로 이제 차가 안 다니는 안쪽으로 오리나 뭐
사자 새끼, 호랑이 새끼가 제일 비쌉니다.
아, 앞쪽에도 비 있어요.
조류 같은 닭 이런 것들이 많이 있어요.
어?
예?
화면이 비 있어요. 앞에도 비춰도 돼.
네. 차,
그리고 저
이거 기찻길은 아니죠?
길게 아니야?
길 건너 저 철조망 친한 저 건너 돌비 위에 저 조그만 거 보입니까?
돌비 이후에 돌비
노래끼리 한 거.
노리끼리 한 거.
저는 꽃사슴이거든요.
오, 꽃사슴. 이제 비춰 보였어.
근데 나무 이파리 때문에 잘 안 보여요.
목이 길어 슬픈 짐승이요.
예.
꽃사슴 몇 마리 있습니까?
7, 8마리, 9마리 정도 됩니다. 저희도 사는 환경이 좋아서 그런지 새끼를 잘 낳고 잘 살고 있습니다.
안 보이는데. 여기서는 안 보이네.
아, 번식 많이 되겠네.
예. 예.
이제 앞으로 다시 전경을 변경했습니다.
이제 약간 오르막을 이제 올라가고 있습니다. 전망대 쪽으로.
아, 사이드에 전부 다 단풍나무죠. 그러면
예, 맞습니다. 아까 미국 담.
미국 풍나무. 예. 아, 아마도 빨간색 단풍일 것 같아요.
아, 너무 시원하다.
비닐문이 있는데 다 올려놨네.
응?
오르막.
View 좋죠. 오르막 올라가는 view. 네?
아니요.
안 좋아요.
나무하고 파리 때문에 아무것도 안 보여요.
저기 내리막길 가는데 거기 좋은 데가 있습니다.
네.
교수님 옆에 나무 이런 거 지나가는 거 안 보이세요? 교수님, 송미송님은 보이시고?
나무 보여요.
아, 나무는 보이시고?
나무 무슨 나무인지는 안 보여도.
아, 나무가 있구나.
나무들이 있구나. 숲이 울창하구나.
아, 네네. 여기가 숲이구나. 저걸 뽑아서 흰 지팡이 만들어가지고 쓰십시오.
아, 이걸로요? 만들어주세요.
<laughs>
도사님들이
한 10년만 다니시면 제가 해보겠습니다.
재미나는 이야기를 많이 하고 계시는.
이제는 여기가 전망대 쪽입니다.
아, 예.
그래서 여기에 연못이 있는데 여기는 거기입니다. 연꽃.
연꽃. 아까 수련.
아까 저 밑에는 수련.
아, 연꽃하고 수련이 다른 겁니까?
틀립니다.
꽃은 없어요. 꽃은 다 쳤어요.
꽃은 6월 중순에서 9월 말까지 꽃이 핍니다. 지금 저번 주까지만 해도 꽃이 피고 있었어요. 그리고 멀리 이제 저 보라색 빨갛게 저 핑크 물리.
아, 핑크 물리.
예, 지금 이제 단풍이 살살 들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언제쯤 오면 제일 단풍이 좋습니까?
가을 11월이라.
저거는 조금 한 20일 보름 정도 있으면은 더 짙어지고 그렇습니다.
지나가는
예, 저기
애들이 너무 친절하네.
핑크물리 가운데 기둥이 있지요.
예.
저거는 나무 화석입니다. 나무 화석.
아까 우리 박물관에서 만져봤던 그런 화석인가?
아, 나무 화석이랍니다.
네, 나무 화석을 소개를 좀 하면은 지금으로부터 1억 7천만 년 전에 저기 만들어졌답니다. 근데 이제 지구 나이는 지금 46억 살이랍니다.
근데 이제 지구가 최초 원시 지구 때 불덩어리에서 이제 얼고 녹고 식고 지진 또 화산 폭발하고 그 이후로 온도가 좋아져서 거대 동식물들이 많이 살고 있었답니다. 잘 살고 있는데 이제 우주에서 소행성이 날라와서 지구하고 충돌을 했다고 해요.
아.
그래, 그 여파로 이제 거대 동식물들이 거의 90%가 이상이 다 죽었답니다. 그때 저기 생겼어요. 땅속에 파묻혀서 <clears throat> 산소가 차단이 되고 나무 몸속에 그제 그거 먹고 실리카라는 물질이 나무 몸속에 들어갔어요.
예.
그래야 딱딱하게 굳어가지고 저런 상황이 된 기라요.
보고 싶다.
그래서 거기서 이제 실리카가 뭐냐니까 세멘트 가루 아십니까?
예, 예, 예.
또 석회 가루.
예, 예, 예.
아, 여기 실리카고 그 몸속에 들어 굳으면은 실리카 현상. 그래가 화석이 됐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식물이 완전히 또 화석이 안 되고 썩은 거 아니십니까?
예.
그거는 석탄, 우리 연탄 만들어서 석탄.
석탄, 예. 그렇죠.
그걸로 쓰고, 또 동물 화석은 공룡들이나 이런 거 아십니까?
예, 요 석유.
예, 그거는 정제로 해가 쓴다대요.
예. 아이고, 지질학자시네.
그래갖고 이제 우리나라에는 삼면이 바다라 바닷가 갯벌에 저런 게 많이 있답니다.
예.
이제 그 이후로는 뭐 진화가 많이 돼가지고 그래 오늘날 이르렀답니다.
Long time, long long time ago.
저 저쪽에 서 있는 거.
정비적인가?
카메라 초점이 잘 맞지 않더라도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 여러분들, 아, 우리 또 도우미 이동준 씨가 또 채팅 남겨주세요. 전자전기는 켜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급하게 켜는 바람에. <laughs> 아이고.
자, 이제는 밑으로 내려갑니다.
예.
예.
이제 원점 회귀, 원점 회귀하고 있습니다. 저번 경주 갔을 때도 한번 커트.
편백나무가 있고 대나무가 있고 키 큰 메타세콰이어 나무가 있고 그렇습니다.
야, 메타세콰이어도 엄청 멋있죠.
양쪽으로.
양쪽으로 지금 쫙 펼쳐지죠. 지금 화면상에 정말 잘 나오죠.
예, 예.
화면 view가 아마 보통이 아니다 지금.
맞습니다. 여기 억수로 좋습니다.
예. 지금 막 화면 정말 잘 나온다. 이거 영상 잘 녹화가 됐어야 되는데.
그냥 저거 동사무소 가가지고 스쿠터 한번 받으십시오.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 한 100m 정도를
예.
개나리가 이렇게 쭉 장식을 했는데요.
예.
4월 중순에 개나리는 피는데 여기는 공기가 맑고 깨끗해서요.
예. 예.
그늘 속에 핀 길에 색깔이 너무 선명하고 깨끗합니다.
오, 노란색으로. 예. 예쁘겠다, 이거.
뭐 사진, 영화 촬영하러도 들어옵니다.
아이고, 우리 기사님도 날마다 힐링하시겠네.
<laughs>
아, 근데 예, 설명하는데 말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힘들겠지. 맞습니다. 마이크를 왜 안 쓰세요, 그러면?
근데 해야 되는데, 예. 한 번, 두 번 이것도 설명하는 데는 괜찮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7, 8번을 했고, 뭐, 완전 막,
하루에 몇 번 운행하는데, 이거는?
평일날에는 8번,
번, 예.
토요일은 13번.
아이고.
음성 녹음을 좀 시켜가지고 돌리면 안 됩니까?
<laughs> 그렇지.
아, 그래도 하면 되는데, 이제, 철마다 꽃이 바뀌어 피고,
그 텍스트로 제가 MP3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써지는
그렇죠.
그래서 지금,
그래서,
여름 좀
야, 오늘 우리 부산 안마수련원 졸업 가을 여행, 2학년은 졸업여행, 1학년은 또 가을 소풍 즐겁게 다녀왔고, 오늘 진주수목원,
예, 아직도 여기 무궁화 우리나라 꽃이 피고 있습니다.
예, 무궁화꽃은 4, 7 연속으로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예, 피고 지고 피고 지고.
백무궁하고.
우리 동준 씨가 탁 촬영해 주시네요. 아이고, 고마워요. 너무 안 흔들린다. <laughs> 많이 흔들린다. <laughs> 내가 이거 그 진동 그 뭐야 바이브레이션 방지 그걸 들고 와야 되는데.
여기 뭐 노란기 하나 놔야 그래서 발 타러 노란기 하나 놔야
아이고, 아이고. <laughs> 같이 어지러.
예. 그래서 즐겁게 한 25분간 부비열차 투어였지만 정말 즐거운 하루. 이따가 한움으로 간답니다. 한움. 여기 근처에서 하루를 묵고 부산으로 출발합니다. 예. 그 마지막으로 우리 김성철 교수님 소감, 본 소감만 끝내고 파이널 하기로 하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아이고, 오늘 너무 좋고요.
네.
네, 지금 시청자분 여기 진주 수목원에 꼭 오십시오.
예.
네, 후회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우리 또 학생들한테도 격려의 말씀.
네, 졸업 축하드립니다, 미리.
<laughs> 아까 우리 안사 회장님은 뭐 떨어지는 낙엽에도 뭐라더라. <laughs> 조심해야 했는데.
네, 떨어지는 낙엽에도 몸 조심하시고. 네, 네. 아무튼 12월 10일까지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야, 오늘 바다의 소리 대신해서 와, 오늘 진주 수목원의 소리 해파 부산이었습니다. 바이바이. 어디 좀 엔드 좀 눌러주세요. 엔드 어디 있을 건데.
라벨이 지정되지 않은 페이지. 라벨이
목화가
투터치, 투터치.
라벨이 지정.
잠깐만요. 끌게요. 고백 끌게요.
톡백이 사용 중지돼.
예, 이제 끄면 됩니다. 엔드.
목화가 있습니다.
엔드하고 방송 종료하고 방송 확인.
많이 열렸지.
세션 유지, 세션 종료.
종료. 예. 방송 확인.
20.